양말 신다 했으니 신어. 얼른 얼른 신어. 이리 와 함께. 다 됐지? 기분 좋아 안 좋아? 엄마가 절대로 안 때리려고 했는데 때렸다. 응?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이제 양말 신고 싶어? 양말 안 신어? 양말도 안 신고 매 안 맞고. 이제 울면 마. 자,
음.
친구들이 고집을 어찌 아까 엄마가 아니에. 손바닥 때리는데 아프지 안 아파? 아프지? 또 엄마 시장에 간대 따라가 안 따라가? 안 따라가? 봐봐, 엄마가 엄마 말씀 안 들어보려고 그래. 오지 마. 거봐, 엄마한테 매 맞은 게 기분이 좋아? 안 좋지?
아니요.
울지 마 이제. 우리 수현이 또 이제 이렇게 울음꽃이 길어갖고 이제 또 엄마한테 혼나대.
맞아요.
머리 아파? 웅게 머리 아프지? 울지 마. 수현이 엄마가 네 버릇 잡으려고 때려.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야. 수현이가 잘못을 하면 미워해야지. 왜 그래 고집이 세. 엄마가 약속했잖아. 엄마 말씀 안 들으면 세 대. 응? 수현이가 가지고 노는 거 안 치우면 두 대. 진우한테 양보 안 하면 한 대. 그렇게 했어 안 했어 약속? 했지? 그러니까 엄마 약속 지켰잖아. 엄마가 안 때리려고 했는데 네가 손바닥을 딱 내고 때리라 했어. 내가 네 버릇 고치려고 때렸다. 아팠지? 또 그렇게 해 안 해? 하지 마. 예? 진우야 손가락 빼고 아빠 봐봐. 웃어봐. 손가락 빼고 아빠 해봐. 진우야. 아빠. <laughs> 언니를 때려. <laughs> 아빠. 아빠. 아빠 봐.
엄마, 어,
어야. 어.
유치원 갈 때, 빨리 준비해보 갈 거야.
그래. 그럼 처음부터 엄마 말을 그렇게 들었으면 기분 좋지. 수현이는 말을 안 들어. 두 번, 세 번 해야 나중에 이제, 응? 엄마 그렇게 할게요. 그래. 엄마도 속상하고 수현이도 속상하고 되겠니? 이제 앞으로는 그러지 마. 예? 했어. 엄마 상추 산데 따라가 안 따라가? 안 따라가? 그러면 이제 아빠가 비디오 찍어주라게 엄마는 상추 사.
아빠 봐봐. 진아, 수연이 아빠 봐봐.
수연이 아빠 봐봐.
수연이 아빠 봐봐. 수연아, 그 진우하고 어깨동무 딱 하고. 자, 옳지.
옳지.
이렇게 하고 책 읽어주고 수연이가.
응,
자, 옆으로 앉아. 진우 옆으로. 머리 이렇게 들고 아빠 봐야지. 머리띠 갖고 올까 엄마가? 어.
땡. 어떻게 읽어줄까?
여기는 가기가 멀어갖고 가기가 싫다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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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지
하나 수연아, 수연아 하나.
저,
저기 있어.
쟤 봐봐, 그지? 빵 있지? 냠냠냠. 진이야, 또 빵 있는 거 봐봐. 빵 어디 있지? 빵이 여기 있다. 냠냠. 응? 아, 차갑지? 왜 예쁘지? 진짜 먹어, 진짜 먹어. 빵, 빵 아빠한테 다 따줘. 아빠 빵. 진짜 뜨거워. 아빠 물, 물, 물. 이제는 이제, 와! 아빠 빵, 빵. 빵. 자, 우리 찾아보자. 응. 우와, 눈이다. 응, 눈 있지? 응. 또 봐보자. 우와. 이거 뭐야? 이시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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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쟤 양 갖고 와. 아니, 아니, 이거 갖고 올게. 이거요. 누자, 누자. 아이고, 아, 좋다. 아빠, 엄마 사진은 양말 보여줄까?
응, 응,
아빠 봐봐.
응. 아이고, 이쁘네.
예쁘지?
응,
공주같이.
응.